올라간다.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번개콩입니다. 테스트 일, 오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general public이 주어겠죠. 자, 일반적인 대중인데 generally 또 비슷한 거 삽입시켰어요. 웃기죠. 자, 일반적으로 view 본다. 그래서 중요한 건 general public을 하나의 단위로 잡았기 때문에 단수 취급했어요. 자, 보는데 스포츠를 오직 as 뭐뭐로서 보죠. 보면은 뭐로서 보냐면은 physical, 어, 물리적인 활동으로만 봐. 자, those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요. 사람인데 involved, 과거분사죠. 자, in competitive sports 하면은 경쟁적인 스포츠에 연루되어진 사람들은 그러나 삽입절 보는데 자, 알아. 그래서 복수주어니까 지금 복수주어, 복수동사 썼습니다. 자, 아는데 자, performance. 자, 이러한 수행이란 것은 또한 closely 가깝게 연루하다 아니고 되어 있다고. 자, to mental이 중요하죠. 정신적인 그리고 psychological 심리학적인 capacities 능력들. 자, 그래서 그러나 아까 나왔었죠. 그러나 뒤에 여기가 또 당연히 주제겠죠. 에, 자, 그 다음. 자, to take part in. 자, take part in. 이거랑 똑같은 거 많이 나오죠. join in, take part in. 뭐, 참여하다 뜻이죠. 그래서 to부정사 부사. 참가하기 위해서. 자, intensive는 강렬한. 자, 그러면 훈련과 그리고 경쟁에 하기 위해서 부사의 목적 썼어요. 자, 운동선수들은 자, need to 동사 원형이죠. 자, have 가질 필요가 있다. 자, 능력을. 자, to concentrate. 첫 번째 일 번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집중. 자, 그 다음 인내력. 어, 자, 하면 집중하고 인내력을 가질 능력이 필요하고, 그 다음 두 번째 형용사용법 여기 들어갔습니다. 자, 이 번이 accept, 수락하는데 스스로의 자기 희생. 그 다음 스스로 부인. 어, 스스로 부인. <laughs> 스스로 부인할 수 있는, 거절한단 말이죠. 자, 그 다음 세 번째가 to withstand. 자, 여기서는 삼 번이고 형용사용법 견디다. 자, suffering은 어, 경기도네. 견디다. 견디는데 suffering 고통을. 그 다음 또 네 번 또 썼어요. 맨 마지막에 and로 끊어줬죠. 자, 사 번에 저 abstain. 에서는 삼가하다. 오, 맞다. 삼가하는데 구체적인 활동들과 음식들을 뭐 참는 거죠. 자, 현대 스포츠에서 운동선수들은 오직 성공할 수가 있어. 조동사 동사원형. 자, at 어디에? 가장 높은 레벨에. 만약에 그들이 combine 결합시킨다면 자, 필요한 물리적인 그리고 정신적인 질들을 두 개 다 잘해야 돼요. 첫 번째가 물리적도 잘해야 되지만 정신적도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운동선수의 소유격, 소유격이 지금 맨 마지막 apostrophe 썼죠. 자, 운동선수의 수행은 자, 수행은 여기서는 셀 수 없다고 봐요. stands to의 단수동사 s 붙었습니다. 자, tend to 동사 원형. 자, 개선시키는, 개선되는 경향이 있어. 자, 상당히 뭐에? 개선되는 경향이 있는데 after 정신적인 훈련 후에 어, 유리 멘탈이면 안 되죠.
자, 경험이 많은 트레이너들과 교육자들은 자, 주어 일 번, 이 번 둘 다 복수죠. 자, have often 종종 봐왔다. 그래서 often 들어갔네요. 현재 완료의 경험의 용법. 어, 경험, 험. 자, 종종 봤는데 자연적으로 음, 타고난이죠. 타고난 재능이 있는 젊은 선수들이 fail하는 걸 자주 봐왔어. 그들의 수행에서. 자, due to 뒤에는 구 들어가죠. 때문에죠. due to 뭐 때문에? lack 부족 때문에 정신적인 능력에. 자, while 여기서 당연히 뜻은 여기서는 반면에 어, 좀 자, less 덜 재능이 있는 젊은 애들은 뭐 성공한다 나오겠죠, 당연히. 그래서 정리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덜 재능 있는 애들은 성공하는데 자, because of 뒤에도 당연히 구 들어가겠죠. 단어 단어. 자, 그들의 exceptional. 그래서 exceptional은 예외가 아니고 뛰어난. 자, 정신적인 will 명사예요, 이거. 저 명사 일 번, 명사 이 번 썼는데 자, will은 여기서는 의지. 그다음 강함. 어, 의지와 강함 때문에. 자, 그래서 그래서 뭐 너무 그것도 주제가 평이에요. 스포츠에 있어서 신체적 능력만큼 정신적 능력도 성공할 때 중요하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아마 주제문으로 절대 안 나올 지문이죠. 자, 그래서 mental strength는 critical edge라는 단어가 여기서 뭐냐면 엣지 있게 행동해. 이게 뭐예요? 강점이라는 뜻이요. 자, 강점인데 경쟁적인 스포츠에 있어서 이렇게 해서 또 오 번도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